공매도 세력이 졌다. 제가 이번 주에 에코프로 공매도 파산을 기대한다라는 영상을 올렸던 게 6월 19일이었거든요. 2주 전이었는데 그 결과가 오늘 드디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주가가 80만 원을 넘고 전고점인 82만 원도 넘어버리면서 정말 기쁘게도 숏스퀴즈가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주주님들도 다 아는 유튜브 채널일 텐데 기봉이 주식TV 채널에 의하면은 이제 공매도 친 40개의 팀 중에서 20개는 파산 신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저도 그냥 들은 얘기지만 오늘의 주가 흐름을 보면은 숏스퀴즈가 나온 듯하고 파산썰이 이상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진행되는 며칠 동안 나머지 20개 팀 중에서도 파산이 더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장 초반에는 70만 원 후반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90만 8천 원에 마감을 했고 시간 외에서 91만 5천 원까지 추가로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박 작가님 예언대로 전고점을 넘어선 지점에서 숏스퀴즈가 나온 듯 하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주가를 보고 있었는데 80만 원 전후에서는 등락을 조금 하더니 80만 원 딱 넘어서 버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주가가 쭉쭉 오르는데 아, 공매도 환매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숏스퀴즈라는 게 유통 주식 물량이 적은 상황에서 공매도 환매가 대량으로 나오면서 공매도 세력이 털리는 동시에 주가는 상승한다라는 개념으로 알고 있는데 딱 진짜 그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정말 신비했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기대했던 숏스퀴즈가 안 나왔죠. 그냥 한 템포 쉬었고 이번 주 시작하자마자 지수 상승과 함께 급등을 하면서 가볍게 전고점 넘어버리고 이제 공매도 세력과의 대결에 마침표가 찍혔습니다. 전 에코프로 주식도 없는데도 단지 공매도 세력들에게 두려움을 줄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뻤고요. 공매도 카르텔이 와해가 되고 그들의 케미스트리가 회복 불가할 정도로 무너졌기를 기대하는 부분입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박 작가님의 대단한 업적이 아닌가. 아직까지 누구도 하지 못한 한국 주식시장 체질 개선에 신호탄이 되기를 기대가 되고요. 어떤 전문가들은 이제 박 작가님도 본인 이익을 따라 행동하고 있을 뿐이고 3프로랑 다를 바가 전혀 없다라고 비판하는 댓글도 보이던데 3프로TV 관련해서는 좀 뒤에서 좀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전혀 다릅니다. 전혀. 개인의 이익에 따라 행동하는 부분은 이제 왜 비판의 대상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추구함과 동시에 투자자들에게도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주었고 에코프로 투자자들은 이제 수익으로 이익을 받고 또 시장 전체로도 불법 공매도 세력 응징이라는 더 큰 그림에 이익을 주었는데 뭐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본인에게 닥칠 손해를 감수하면서 뭐 운동이나 계몽 차원으로 하는 게 더 이상하죠. 뭐 시대에 맞지도 않고요. 일제시대나 뭐 이념이 대립했던 뭐 냉전 시대라면 납득이 가겠지만 자본주의의 주식시장판에서 본인의 이익을 따라 행동하는 게 왜 비판의 대상이 되는지 저는 공감이 잘 안 됩니다.
뭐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도 스스로 돌아보시면은 아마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의사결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뭐 그렇다고 비판할 사람 없고요. 박 작가님도 역시 비판을 받을 이유로 적절하지 않다. 다만 비판과는 별개로 박 작가님의 용기만큼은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주식시장에서 틀린 행동을 하는 대상들을 지목하셨고 또 틀린 부분들을 문제 삼으셨는데 상대를 했던 대상이 금융감독원이나 뭐 대한민국의 메이저 증권사와 애널리스트들, 한국 1위 주식 채널 뭐 등등이죠. 싸우는 과정에서 다니던 회사에서 경질이 되는 상황까지 감내해 가면서 약자가 아니라 강자들을 상대로 싸운 것이고, 싸우면서 내세운 논리도 타당했고 결과적으로도 이겼기 때문에 용기도 실력도 대단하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겠죠. 또 눈에 띄는 댓글이 있는데요. 뭐 저에 대한 평가도 있습니다. F킬라는 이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에코프로 과열이라고 핏대를 세우지 않았었냐, 그런 사람이 갑자기 노선을 변경하는 모습이 우습다 라는 내용도 있거든요. 제가 이 부분을 사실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 영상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매우 창피한 일이죠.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에코프로 과열이라고 말했던 사람 맞고요. 그 전에도 에코프로 올라갈 때 상승폭이 너무 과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주식에서는 시간이 지나면은 주가로 딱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 주가가 딱 오르면은 뭐 누가 맞았고 누가 틀렸는지가 딱 나오기 때문에 제가 틀린 것이죠. 제가 뭐 주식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틀림을 인정함과 동시에 또 새로운 배움의 계기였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과거에 에코 주주님들이랑 또 댓글 공방을 한 적도 있기 때문에 뭐 상대방 입장에서는 저의 그런 모습이 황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을 말씀드리면 노선을 바꾼 게 아니라 박 작가님과 공매도 세력의 싸움에서 박 작가님을 지지하게 된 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인데, 솔직히 에코프로 종목은 제가 valuation을 매기는 능력도 없어서 뭐 틀린 것이지만 뭐 그렇다고 지금 제가 들어가지도 않았고 들어갈 마음도 없거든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다만 이제 공매도 세력의 문제는 저 역시도 초창기 때부터 문제를 삼았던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박 작가님께서 행동으로 옮기시는 모습을 봤고 또 그거를 이제 깨닫게 된 거죠. 아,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노선을 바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원래부터 공매도 세력에 대해서는 비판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노선을 바꿨다라는 느낌을 들게 한 계기인 이제 박 작가님 지원 사격이 시작이 된 거고요. 정확히 말하면은 공매도 세력 척결에 앞장서신 박 작가님 지원 사격이라는 점을 좀 짚고 넘어가고 싶어가지고 이야기 드렸고요. 뭐 비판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나름의 논리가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박 작가님을 필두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주축이 돼서 공매도 세력들을 응징한 바로 오늘, 기념비적인 바로 오늘 하필 3프로TV에서 매우 중요한 게스트가 등장을 했다. 너무나도 상징적이게도 금융위원회 자본시장국 국장님께서 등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공매도법의 문제도 논의가 됐습니다. F킬라에서도 여러 번 주장했었던 공매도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공매도를 치는 데 있어서 외인 기관만 상환 기간이 없다. 이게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 아무런 제약과 리스크 없이 공매도 칠 수 있는 환경이 개선돼야지만 한다. 이 문제를 달고 가기 때문에 계속 새로운 문제들이 생겨나고 있다. 라는 이 주제가 방송 도중에 수면 위로 올라왔고 3프로에서도 드디어 자본시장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하려나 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실망으로 바뀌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너무 3프로다운 대응에 할 말을 잃었다. 그냥 박 작가님 방식이 한국 주식시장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끝으로 하도 말씀들이 많으셔서
네.
음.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공매도 상환 기간 이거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개인들한테 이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음. 음.
그 공매도 부분은 공매도 제도를 기관하고의 어떤 개인하고의 어떤 차이 이런 부분들 얘기도 많이 하셔가지고 저희도 네, 그래서 사실 저희도 공매도라는 기법을 기관 말고 개인들한테 이거를 권장해 줄 만한 그런 이슈는 아니에요.
뭐 생각하시는 게 있습니까? 네. 개인 투자자들은 그게 좀 불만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음.
너무 risky하고 그래서 담보나 이런 부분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상환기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음. 음.
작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개인들은 대주해가지고 기본적으로 90일인데 그거를 계속 리볼빙 할 수 있게 해드렸어요.
음.
개인들은 조금 코스트가 들더라도 이거는 다 해드렸고 그다음에 기관들도 야 90일 넘게 너 저 대차하는 거는 너 왜 하는 건지 당국에 소명해 라는 부분 해가지고
음. 네. 음.
아.
불필요하게 길게 하는 부분들을 한편으로는 저희가 또 regulation이 작년부터 들어갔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약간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러는데 개인들이 뭐 불이익을 얻는다 이런 건 사실 그 기관 이슈는 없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음.
네.
음.
네. 약간 좀 오해하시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군요.
네.
네.
정영진님께서 이제 예리하게 꼬집어서 질문을 했고 정확히 대답해야 될 부분에서 게스트는 투자자들이 오해를 하고 있다라며 짧게 답변하셨고요. 김동완님은 중요한 순간에는 역시 침묵하셨습니다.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 말씀을 아끼시더라고요. 정말 3%스러웠다. 개인의 공매도 상환 기간을 연장해 준다라는 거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개인과 기관은 금융이라는 판 안에서 뭐 신용평가나 뭐 여타 조건들이 완전히 다르게 평가가 되기 때문에 기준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개인이랑 기관이랑 똑같은 조건과 기간으로 공매도를 치게 해준다고 해서 답이 될 수 없고요. 미국처럼 기관과 외국인이 이제 상환 만기 기간을 부여받으면 되는 겁니다.
제한 기간이 없다라는 안전판을 치워버려야 공매도가 진짜 필요한 순간에만 칠 거 아니겠습니까? 성장이 기대가 되는 주식에 담합을 하고 작전을 짜서 돈이 많이 벌릴 것 같은 종목 기준으로 마구잡이로 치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게 핵심인데, 돈이 많이 벌릴 것 같은 이 종목들의 개인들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마구잡이로 공매도를 치니까 문제가 되는 건데, 자꾸 개인과 기관이 조건을 동등하게 하는 방향에 초점을 맞추는 게 너무 이상하고, 저 정도까지 기관을 비호한다면은 문제 해소는 안 됩니다. 공매도에서 개인 비중이 1.1%인데 뭘 자꾸 개인에게 공매도 상환 기간을 연장해 준다라고 하십니까? 병에 걸렸으면 환부를 치료해야지 자꾸 치료하는 척만 하면은 오히려 기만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 그리고 상환 기간에 대해서 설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의혹이 제기되는 것이고, 한투연 대표님도 상환 기간 개선이 시급하다라고 주장하시고, 또 구글에도 딱 치자마자 바로 이게 제일 먼저 나와요. 상환 기간이 설정되어야 된다. 도대체 뭐가 오해라는 건지 그 해명이 대충 얼버무리는 식으로 끝나야만 될 정도의 무게를 지닌 주제가 아닙니다. 반대쪽 전문가랑 장시간 토론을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문제이면서 이게 그냥 영상 맨 마지막에 짧게 대충 하고 말 문제가 아닙니다. 조금 아쉬웠던 게 정영진 씨가 이제 예민한 질문을 잘 해주셨는데 본인이 정작 베스트 질문을 해놓고서 분위기상 무거워지니까 더 이상 파고들지 않는 부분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예전에도 한국조선해양 물적분할 이야기 할 때도 그러시던데 정영진 님이 그 정도 역할만 해줘도 정말 3%가 어느 정도 균형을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역시 개인이 아닌 여의도의 이익만을 대변한다라는 생각 변함이 없습니다.
저희들도 좀 팔로우 하겠지만 계속해서 좀 더 개인 투자자, 소액 투자자들을 위한 이분들의 권익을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법제도를 좀 많이 만들어 주시고 시행을 좀 잘해 주십시오.
음.
뭐 예를 들어서 런던 고라니님 같은 분들은 본인이 했던 에코프로에 대한 생각을 자신이 틀린 뒤에도 언급을 계속 하시고 또 생각이 바뀐 부분이나 고수하는 부분을 당당하게 주장을 하십니다. 없었던 일처럼 외면을 하지는 않으시거든요. 근데 3프로는 에코프로라는 종목과 박순혁 작가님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한 공방이 서로 장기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상징적인 사건에 대해서 언급 자체가 없던데, 내일은 에코프로 급등 문제에 대해서 분석 부탁드립니다. 코스닥 시총 1위 기업이 무려 20%가 넘게 올랐고 시총 순위가 뒤바뀐 점을 보시면은 정말 특집으로 다뤄도 부족합니다. 3프로TV가 증권계 카르텔의 한 축으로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행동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는 저의 생각을 끝으로 오늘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